자, 두 번째 listen and speak 2 봅시다. 비슷한 표현 계속 나와. 너는 어떻게 보여? Upset하게 보인다고 하는 거지. 이 형식 동사라 형용식으로 뭘 잡는다 그랬어? 보어를 잡는다 그랬지. 뭐뭐하 개지만 부사 써 안 써? 안 쓰지. 왜? 얘가 누굴 설명하니까? 주어를 설명하니까. Is there something wrong? 뭔가 잘못된 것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지. 나는 didn't win the 승리하지 못했어. 이기지 못했어. 어디서? Dance contest에서. 너는 알지. 뭐를 알아? That 이하를 아는 거지. 내가 뭐 한 걸. Practiced a lot. 엄청 많이 연습한 걸 아는 거죠. Cheer up. 뭐 하라고? 힘내. There's always next time. There is니까 있다라고 하는 거지. 항상 뭐가 있다고? 다음 시간이 있다라고 하는 거지. 다음번이 있잖아 라고 하는 거겠죠. 대화문이 되게 쉽구만. What's wrong? 무슨 일이야? I tried to bake some cookies for my dad, but I burnt them 하는 거지. Try to 동사하면 무슨 뜻입니까? 동사 원형하면 동사 하려고 애쓰다라고 하지. 이거랑 맨날 비교해 쓰는 게 뭐 있어? Try 동사에 ing가 있죠? 얘는 동사 한번 해보다. 얘는 시험 삼아 하는 이런 뉘앙스가 있죠. 그래서 try to 동사하려고 나는 뭐 했어? Try to bake 구우려고 노력했어, 했었어. 뭐를? 어떤 쿠키를 우리 아빠를 위해서. But 하지만 나는 burnt 그것들을 다 뭐 해버렸어? burnt 태워버렸다라고 하는 거지. Burn 동사의 과거로 쓴 거죠. B U 아이고 R N이야. 알겠죠? 지울게. 못생겼다. <laughs> 태우다의 과거 형태로 쓴 거지. 그것들을 다 태워버렸어. Cheer up. 뭐 하라고? 힘내. You can try it again. 다시 뭐 할 수 있어? 시도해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어렵지 않지? Try to 알아놓읍시다잉. 그 다음 street. Hey 진호야. How did soccer match go yesterday 하는 거겠지. Hey 진호야. 주어 먼저. 축구 경기가 의문사. 어떻게 did go 갔냐? Yesterday 어제지? 뭐 어떻게 됐냐라고 하면 되겠지. 축구 경기가 어제 어떻게 갔어? 어떻게 됐어? 라고 하는 거지. 동사 뭘 썼어? Go 형태를 썼습니다. 하나 봐주시고. We lost. 우리가 뭐 했어? 졌어. 진짜? 나는 still 여전히 can't believe 믿을 수가 없어. That we lost. 접속사 친절하게 써줬지. 우리가 뭐 한 것? 졌던 것을 믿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지. 목적어로 쓴 이런 건 뭐 할 수 있어? That을 생략할 수가 있죠. I'm sure 나는 I was sure 확신했어. 뭘 확신했습니까? Your team이 could go to the final. 어디로 가는 거야? Final 결승에 가는 것이지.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아까 위에서 말했던 that절이 생략이 된 거죠. 주어 동사 있잖아. I haven't got a red card. <laughs> 나는 심지어 뭐 했다고? 받았다고 하는 거죠. 빨간 카드를 받았어. 진호야. Don't be disappointed. 뭐 하지 말라고? 얘는 중요하겠다. Don't be disappointed. Disappoint 무슨 뜻이야? 실, 망, 한이지. 주는 거야, 받는 거야? 받는 뉘앙스로 쓰는 거니까 여기 뭘 써야겠어? PP를 쓰는 거겠지. 그래서 뭐 하지 말라고? 실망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be동사 필요 안 필요해? 필요하죠. 실망한 상태가 되지 마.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don't be disappointed ting이 아니라 disappointed를 쓰는 거겠죠. 그래서 뭐 하지 말라고? So 그렇게 부사야. 그렇게 뭐 하지 말라고? 실망하지 마라고 하는 거지. 통째로 해놓읍시다. 중요하니까. 알겠죠? There's always next time. 아까 똑같이 말한 거지. 뭐가 있다고? 항상 뭐가 있어요? 다음번이 있잖아 라고 하는 거겠지. Thank you, Emily 하는 거겠지. 중요하니까 잘 봐두시고 Don't be so disappointed. 그렇게 너무 실망하지 마라고 하는 거겠지. 강조로 봐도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예시대화 You don't look so good. 계속해서 이형식 동사 때문에 쓴 거야. 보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몇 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 어려운 말로 무슨 동사라고 해? 감각 동사라고 하는 거지. 너 어떻게 보이지 않아? So good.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데 부사를 써, 안 써? 안 쓰지. 얘가 뭘 설명하니까. 이걸 설명하니까. 그래서 보어 자리 뭘 써? 형용사를 쓰는 거지. well이 아니야. 부사가 아닙니다. 알겠죠? 주어인 명사를 설명하니까 뭘 쓰는 거야? 형용사 형태를 쓰는 거지. 그래서 You don't look so good. What happened? 무슨 일인데? What's the matter? I forgot. 나는 아이고 나는 까먹었어. 나의 라인을, 선, 줄 같은 거를 during the school play. 뭐 동안에? 학교 연극이겠지? 연극 동안에 이제 뭐 라인 같은 거 잡고 줄 서가지고 막 공연하고 할 거 아니야. 그때 나의 라인을 까먹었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얘 뭐라 하는 거야? Don't be disappointed를 쓰는 거지. be동사 챙기고 꼭. 알겠죠? 실망하지 마. Cheer up. 힘내. 이렇게 하는 거겠지. 알겠죠? 그래서 중요하다는 표현들은 깨작깨작 이렇게 다 덩어리 한 덩어리로 하지 말고 전체 문장 파악하는 걸로 꼭 정리합시다. 끊고. 짧다 아니네 건.